네, 오늘 펼쳐지는 준결승전과 결승전 경기에서는 미국의 문성리 선수와 프랑스의 재민 슈아 선수, 그리고 한국의 한수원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오늘 출전하는 선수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미국 선수는 젊은 빠른 스피드와 뛰어난 운동 능력이 강점이지만 부상으로 결장 기간이 길어서 얼마나 실전 감각이 유지되었을지 모릅니다. 프랑스 선수는 경기 경험이 아주 많은 베테랑이죠. 여유로운 경기 조율 능력과 탈압박 기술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다만 느린 스피드와 떨어진 운동 능력으로 인해 오늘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의문부호가 붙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프랑스 대 미국, 미국 대 프랑스의 준결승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프랑스 선수 역시 느린 스피드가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베테랑답게 탈압박 기술로 미국을 압도하는 프랑스입니다.
아, 말씀드린 순간 가벼운 몸놀림으로 미국을 따돌리고 골을 넣는데 성공하는 프랑스.
결국 프랑스가 미국을 상대로 깔끔한 승리를 거두고 강력한 상대인 한국과 남은 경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결승전입니다. 원전 수출의 향방이 이 마지막 한 경기로 결정됩니다. 체코 원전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한국 대 프랑스의 결승전 경기 지금 시작합니다.
킥오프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프랑스 선수, 한국 선수가 반칙을 저지른 거 아니냐 항의하고 있는데요. 지금 항의를 한 이유가 한국 선수들의 속도가 지나치게 빨라서 그렇다는 것 같네요. 아무리 베테랑이라고 하더라도 모든 면에서 앞서는 한국 선수들을 이기기는 힘들죠.
이번엔 프랑스 선수의 엄청난 반칙이 나오는군요. 하지만 끄떡없는 모습. 역시 한국 선수들. 극단적인 위협 상황에서도 부상의 위험에 끄떡없는 상당한 안전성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한국 선수단의 몸값이 프랑스 선수단의 몸값에 비해 현저히 낮다는 것입니다. 가성비 있는 선수단으로 이 정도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한수원, 정말 대단합니다.
아, 한국 선수 쓰러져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면 혹시 죽은 거 아닐까요? 괜찮아야 할 텐데요. 무슨 이유에선지 모르겠지만 충격이 상당히 커 보입니다. 빨리 이 상황을 극복하고 자리에서 일어나길 응원하겠습니다. 아! 말씀드린 순간 지금 한국 선수 조금씩 움직이는 듯 보입니다. 오! 일어나나요? 일어나나요? 아! 일어납니다! 한국 선수가 오뚜기처럼 벌떡 일어났습니다. 힘든 상황을 겪었지만 그럼에도 끄떡없는 모습을 보여주는 역시 한국 선수들입니다. 극단적 위험 상황에서도 부상 위험을 극복하는 상당한 안전성과 내구성, 그리고 위기관리 능력을 자랑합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네, 이로써 한국의 한수원 선수가 원전 수출의 최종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렵게 따낸 만큼 꼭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선수분, 원전 수출 대 100억 받기.
당연히 100억 받기!
당연히 한수원 원전 수출이죠. 건설 단가가 프랑스의 절반, 미국의 3분의 2 수준인 한수원 원전은 2023년 유럽 인증을 마치고 각종 자연재해나 외부 환경에도 안전을 유지할 수 있는, 그리고 믿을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역시 원전은 한수원이죠. 빠르고 정확합니다. 모든 팀들이 치열한 경쟁을 보여주었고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지만 결국 마지막에 웃는 팀은 한수원이네요.